팬데믹의 시대에 살고 계신 여러분들, 팬데믹이 어디서 기원하였는지 알고 계셨나요? 롭 윌러스의 책 팬데믹의 현재적 기원은 거대 농축산업과 바이러스성 전염병의 지정학에 대해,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팬데믹에 대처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책 팬데믹의 현재적 기원은 거대 농축산업과 연관된 바이러스성 전염병의 지정학, 그리고 그 현대적 분석과 제언을 전하는 책입니다. 저는 책을 읽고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세 가지 질문들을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로 전염병 확산의 주범인 애그리비즈니스가 개선될 수 있는 방안의 모색입니다. 현재 애그리비즈니스는 부적절한 산업 구조가 폐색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애그리비즈니스는 자본주의를 기반으로 한 농축산업 구조로 생물 다양성 감소, 새로운 병원균의 진출 등의 문제를 야기합니다. 문제는 거대 농축산 기업의 유통망을 통해 애그리비즈니스가 전 세계로 확산된다는 점입니다. 저는 애그리비즈니스 상태의 개선 방안으로 세 단계의 해결책을 제시해보았습니다. 지역 농축산물 활용을 늘림으로써 애그리비즈니스의 규모를 줄이고 정부, 기업, 민간의 협동으로 생물 다양성 회복, 병원균 통제 등의 노력에 힘써야 합니다. 다음으로 구조적 원헬스의 사회적 적용에 대한 질문입니다. 원헬스란 인간, 동물, 환경이 생태계적 맥락 하에서 모두 연결되어 있음을 강조하는 개념입니다. 구조적 원헬스란 원헬스에 추가해 자본주의의 본질과 사회경제학적 맥락을 고려해 소유권과 생산, 지형 변화와 문화 인프라 등을 모두 고려한 개념입니다. 새로운 인식의 틀이라 할 수 있지요. 구조적 원헬스의 관점에서 인간의 활동은 팬데믹에 부정적으로 결부되어 왔습니다. 질병의 숙주가 전환되는 현상은 야생동물 서식지를 파괴하는 경제적 모델에, 병균이 진화하는 과정은 인간 사회의 사회적 모델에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조적 원헬스를 사회의 어떤 부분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저는 구조적 원헬스를 과학 연구에 적용시켜 생각해 보았습니다. 구조적 원헬스의 관점에서 연구의 결과를 같이 판단하여 인간, 동물, 사회 모두에 긍정적인 발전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산업구조에 대해 생각을 정리해봤습니다. 산업구조는 근본적으로 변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농업이 자본과 분리되어야 합니다. 자본주의의 논리에 대해서 가치 중립적으로 농업이 운영되고 사회의 공공부문이 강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당장의 백신 개발도 중요하지만 미래의 팬데믹을 생각한다면 장기적인 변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책의 궁극적인 질문은 농업과 자본을 어떻게 분리시킬 것인가 라는 질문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대중에게 농업과 자본이 무관하다는 인식을 심어주어야 할 것입니다. 일단 대중의 인식이 변화하면 기업은 소비자의 기호에 따라 변화할 것이며 사회의 전반적 구조가 변화할 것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팬데믹에 대처하고 나아가서 예방하기 위해 고민해볼 세 가지 질문을 제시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질문을 갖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책 팬데믹의 현재적 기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